하루? 맛있는 거? 수박? <laughs> 수박 먹을래? 이리와. 일로와. 기다려, 기다려. 자, 자. 하루 맛있는 거 줄게. 앉아. 덜 앉아. <laughs> 아, 이 침 흘리는 거 뭐래. 침을 흘리고 있네요. 앉아. 하루 앉아야지. 아, 씨, 내 바지 흘, 침 흘리네. 앉아. 앉아. 하루 앉아. 그렇지. 하루 손. <laughs> 하루 손. 그렇지, 그렇지. 앉아. 기다려. 안 돼, 기다려. 앉아. 하루 앉아. 하루야, 앉아. 안 돼, 기다려. 그렇지. 손. 그렇지. 이쪽 손. 그렇지. 엎드려. 엎드려. <laughs> 자, 먹어. 맛있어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자. 엄마, 얘 진짜 잘 먹네? <laughs> 수박 좋아해? 자, 자, 자. 자, 이제 네가 먹어. 자, 먹어. 아, 좋구만. 이게 휴가지, 휴가. 이게 휴가지, 하루야. 맛있니? 맛있니? 왜 대답을 안 하니, 하루야? 맛있니? <laughs> 형이 물어보는데. 자, 자, 자. 뭐? 잘 먹네, 진짜. 자.
어?
뭐라고?
잘 먹는다고. 벌써 다 먹었어.
어, 더 줄까? 하루 수박 다 먹었어?
<laughs>
더 줘?
더, 더 먹고 싶나봐. <laughs> 여기 남았다 하나. 그렇지, 맞아, 먹어. 맛있어? 하루 맛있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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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뻥 하고 짖어야지. 뭐 밥을 또 먹네요. 뭐? 밥 먹어. 얼른. 밥 먹어, 밥. <laughs> 오. 아니 뭐, 니거 밥 먹어. 수박이 에피타이저였네. <laughs> 바로 얼른 밥 먹어. 얼른 먹어, 얼른 밥. <laughs> 쉴라고? <laughs> 참.